24년도 최대 할인을 적용 중인 8월의 벤츠, 이 차량들만 보시면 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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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안녕하세요. 연기하는 기호형의 신형 CAR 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수입차 시장을 거의 양분하고 있는 벤츠와 BMW의 분위기가 사뭇 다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BMW의 경우에 몇몇 모델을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의 모델에 있어서 지금 출고 정지 상태인데요. 그와 반대로 벤츠의 경우에는 이달을 반격의 달로 삼은 듯한 모습입니다. 지난달 초에 영원 할인 정책 실패를 발판 삼아서 24년도 중에 가장 좋은 조건을 보여주고 있는 8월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반적으로 전체 모델 조건이 다 괜찮지만 정말로 이번 달에 구매하지 않으면 땅을 치고 후회할 것 같은 차량 top5를 오늘 선정해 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가족의 친구는 물론 사돈의 팔촌까지 이번 달에 무조건 사! 라고 원할 수 있을 정도로 이번 달이 최고의 구매 타이밍인 만큼 오늘 방송 참고하시어서 좋은 조건의 차량 빠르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서두가 길었는데 기호형이 추천해드리는 벤츠의 이달의 추천 차량 top5, 과연 어떤 차량이 얼마의 할인을 적용 중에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자, 먼저 첫 번째로 벤츠의 대표 럭셔리 세단 S클래스입니다. 월초부터 조건이 너무 좋아서 영상도 제가 여러 번 올려드렸었는데요. 월초보다 추가에 추가 할인까지 생기다 보니까 더할 나위 없이 현재 좋은 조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달 구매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면서 최대 할인 살펴보겠습니다. 디젤 S450D 차량은 물량 거의 소진되었고요. 가솔린 S450 2052만원, S500 2296만원, S580 2790만원의 아주 높은 할인 제공 중에 있습니다. 이달 엄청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물량 소진되면 당연히 할인은 줄어들겠죠. 환상적인 구매 타이밍 꼭 이 기회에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출시 이후 시간이 지날수록 판매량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E클래스입니다. 8월 현재 가장 많은 물량이 입항된 상태고요. 물량 소화를 위해 올해 중 가장 높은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E200 아방가르드 653만원, 디젤 E220D 익스클루시브 732만원, E300 익스클루시브 794만원, AMG 라인은 829만원까지 할인 상승했지만 E300 모델만 전국적으로 물량이 좀 부족한 상황입니다. 6기통 풀옵션 모델 E450은 1087만원의 높은 할인을 제공 중에 있네요. 다음은 한동안 할인에 있어서 잠잠했던 벤츠의 대표 SUV GLE입니다. 이 차량을 추천한 이유는 당연히 할인도 할인이지만 그 기다리기 힘들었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 GLE 400e 쿠페 모델이 드디어 대기 없이 받아가실 수 있는 상황이 되었기에 뽑아봤고요. 말씀드린 대로 할인 조건도 너무 좋습니다. 4기통 디젤이지만 높은 출력과 토크를 자랑하는 GLE 300D 1174만원, 가솔린 GLE 450은 1252만원, 디젤 GLE 450D 쿠페는 885만원, 인기 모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GLE 402 쿠페는 716만원의 최대 할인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 네 번째로 모든 이들의 드림 카인 G바겐 G63을 뽑아봤습니다. 이 차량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차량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던 차량입니다. 일반 모델 인기 색상은 심지어 프리미엄까지 붙었었는데요. 한국적으로 많은 물량 배정으로 이제는 인기 색상도 대기 없이 바로 받아가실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물량 확보로 할인도 그전에는 볼 수 없었던 높은 할인을 제공 중이겠죠. G63 일반형 모델 1,554만원, 매뉴팩처 모델 최대 1,716만원까지 할인 제공 중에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매니아층을 확고히 형성 중인 디자인의 갑 AMG GT43을 뽑아봤습니다. 너무나 완벽한 디자인에 더 이상 손댈 곳이 없다라는 찬사까지 듣고 있는 최고의 미모를 자랑하는 모델입니다. GT43 24년식 모델 무옵션 기준 무려 2,060만원의 높은 할인 유지 중이고요. 23년식 63S 모델은 6,630만원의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눈물의 할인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두 번 다시 없을 절호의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8월 벤츠 모델 중 유독 좋은 조건을 보여주는 차량 TOP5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차량을 이용하시면서 내시는 월 납입료는요, 기본 할인 외에 추가 현금 지원 혜택과 금융사의 잔존가치, 금리, 그리고 이자와 직결되는 제휴 수수료 유무 등 여러가지 복합적인 요인으로 산출이 되게 됩니다. 자, 오늘 할인 프로모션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반드시 개별 문의 주셔서 각자 상황에 맞는 최적의 금융 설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기호형은 전국 11곳의 벤츠 딜러사 베테랑 딜러분들과 항시 교류 중에 있습니다. 비교와 경쟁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많은 할인과 누구보다도 빠른 차량 출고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차량에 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요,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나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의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무료 견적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차량 소식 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